한림여자중학교는 사월 이십구일 전교생이 모인 가운데 학교 난향관에서 진로탐색 프로그램의 하나로 선배와의 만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우리 소리 속에 담긴 나의 꿈이란 주제로 한림여중 사십이 회 졸업생인 전남대학교 국악과 양지은 선배가 초청됐습니다. 양지은 선배는 자신의 꿈을 키우기 위한 진로 설계와 남다른 노력의 과정을 소개한 뒤 후배들 앞에서 판소리 공연을 펼쳤습니다. 한 시간여 동안 진행된 이날 행사가 참석 학생들에게는 자신의 꿈을 어떻게 디자인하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중학교 시절부터 어떤 노력을 해야 할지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됐습니다. 양 씨는 제이 회 목포 판소리 학생 전국대회에서 판소리 대학부 최우수상을 수상해 한림여중의 이름을 전국에 알린 신세대 국악인으로 흥보가 중 놀부가 흥부를 내쫓는 대목을 잘 표현해 심사위원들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. 이 밖에도 제십 회 나주 전국 국악경연 대상, 제십이 회 서울 전국 국악경연 우수상, 제사 회 전국 국악대제전 장려상 등을 수상했으며 전남대 국악과에 수석 입학한 자랑스러운 한림여중 선배이기도 합니다. 한편 이날 프로그램은 농촌 지역 학생들에게 생소한 판소리 공연을 직접 체험토록 함으로써 전통 문화예술의 감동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.
판소리는 음악 시간에만 배워봐서 보는 건 처음인데 처음에는 그냥 아 조금 우리나라 노래가 좀 지루하다 느껴졌는데 지금 들으니까 꽤나 흥미로운 것 같아요.
저 판소리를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었고요. 진짜 음악 시간에만 봤었는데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정말 뭐라 그러지, 흥겹고 기분 <laughs> 좋았어요.
한림여중은 올해 전 학년을 대상으로 일주일에 한 시간씩 진로교육 전문 강사를 초빙해 다양한 진로 탐색과 진로 체험 프로그램을 계획 운영하고 있습니다.